잠깐! 다이아를 구매하신다고요? 장비를 맞추신다고요? 지금까지 무사고인 안전한 다이아 페이스토어가 있습니다. 지금 연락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기니입니다. 이번에 월이 초기화되면서 빛나는 컬렉션 조각상자 패키지가 초기화가 됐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이제 달마다 요거를 사가지고 컬렉션도 맞추고 제 스펙업을 조금씩 하겠다 했었는데 오늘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달에 오만 오천 원 정도는 투자할 수 있죠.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기도 하고 형님들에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려면 제일 빠른 거는 요게 아닌가 싶네요. 그래서 이천 다이아랑 컬렉션 조각 상자, 그리고 상점에서 성장 물약 패키지도 살 거예요. 자, 요거까지 사가지고 전체가 다 되었습니다. 일단은 조각 상자에서 뭐부터 할 거냐, 이 컬렉션에 제가 채우다 만 개 있습니다. 제가 맞추다 만 근댐, 어 요거 인나드릴의 증표 근거리 데미지 세 개 넣어주도록 할게요. 아, 그래서 인나드릴의 증표 근댐 일 올라갔습니다. 아, 본주님 가져갑니다. 그리고 성장 물약 패키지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열어가지고 최상급 그리고 코인 물약 증표 나왔는데요. 이 물약으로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제작칸에 보면 물약으로 한정해서 좀 제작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명코 상자도 얻을 수 있고 상급 축복의 가루, 판도라의 컬렉션 조각인데요. 저는 요거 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곱 개 제작해가지고 총 여덟 개가 또 생겼습니다. 그걸로 여덟 개짜리 하나 또 넣어주도록 할게요. 즐겨찾기 보면 여덟 개짜리를 좀 고민을 해보려고 했는데 금명이냐 아니면 마방 삼이냐, 각 금명의 물방이냐, 아 물약 회복률이냐, 에이치피 백짜리도 있고 또 백짜리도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마방이었거든요. 마방. 방전 사셔서 마방도 나쁘지 않을 듯. 차근차근 그럼 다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빛나는 판도라의 증표 명중이랑 물약 회복률 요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 채워주고요. 네 개 채워주면서 빛나는 판도라의 증표 회복률이랑 각 명중 일 올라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스탯 정보를 보면 근댐 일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금명 일까지 같이 올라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코인 선택 상자라 뭐 뽑기팩 요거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장소를 좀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얼음호수로 갈게요. 사실상 뭐 여기서 많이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요거는 명코로 다 받아줄 예정입니다. 한 번씩 눌러보겠습니다. 오십만 개 나오면 초대박, 삼십만 개 나오면 대박, 십만 개만 나와도 만족. 세 개로 몇 개 나온지 만 개, 만 개, 만 개, 삼만 개만 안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눌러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만 개, 두 번째 일만 개. 와, 하, 삼만 개 나와버렸고 마법 인형으로 바꿀 거예요. 최상급으로. 왜냐? 변신은 이제 리세 캐릭이 팔십이 찍으면 이제 전변 도전이 가능한 상태인데 마법 인형은 어쩔 수 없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모든 패키지는 다 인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상급 눌러볼게요. 갑니다. 오, 빨간색 옆에 파란색. 최상급 진짜 안 나오긴 하네요. 라바골렘 망했습니다. 합성까지 한번 다 해보도록 할게요. 세 장 일단 안 겹쳤네요. 찌리릿! 와, 망해버렸는데 진짜? 그리고 이번에 마족을 돌면서 결정체를 좀 모아뒀습니다. 요 컬렉션을 맞출 수가 있는데 숙제의 귀걸이를 제작하게 되면 에이치피 삼십일이 올라갑니다. 그래가지고 일부터 춤추는 부터 다 제작하도록 할게요. 춤추는 하나 여기까지 넘어가고, 진짜 오래 걸렸다. 숙제의 귀걸이까지 제작을 해가지고 에이치피 삼십 요렇게 언데드 마족의 힘 가져갑니다. 자, 그리고 아직도 남았어요. 뭘 할 거냐면 여기서 물방 컬렉션 하나 올려줄 생각입니다. 이게 원래는 정말 비쌌는데, 어? 뭐야? 와, 칠백이었는데 어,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 못 맞추는데 요거는? 띄우라고요? 띄우기 진짜 힘들걸요? 띄워봐야겠다. 원래는 저게 칠백육십 다이아 막 요랬었는데 지금 가격이 너무 비싸져가지고 한번 이백 다이아 정도만 해보도록 할게요. 열 개 먼저 사겠습니다. 한번 다 강화해볼게요. 사 강짜리로 오 강 먼저 갑니다. 갑니다. 오 강 두 개 떴는데요? <laughs> 육 강 갑니다. 와, 백 다이아 날라갔고요. 열 개 사고 스무 개 사겠습니다. 그냥 오 강까지 먼저 갈게요. 사까지는 뭐 어차피 됐고, 오! 오는 생각보다 많이 떴네요. 육 갑니다. 육! 와! 와, 이렇게 돼? 너무 안 뜨는데요 이거? 마지막 이백 다이아만 더 해볼게요. 무과금 나긴 진짜 싫거든요. 아, 솔직히 천 다이아까지만 안 되면 그래 이득이라 생각하고. 아, 근데 또 이상한데 이거. 오! 와, 두 개 떴어. 육. 와, 무과금 났네요. 와, 이거 이게 맞나? 그러니까 다 살게요 그냥. 삼천 다이아 딱 됐고 육백 다이아 썼는데? 육! 칠! 됐다! 와, 됐어! 아, 마지막에 떴다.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개돼지긴 한데 반값 아꼈다고 생각할게요. 와, 드디어 됐어 진짜. 자, 이렇게 진짜 우여곡절 끝에 물방일 드디어 가져갑니다.
자, 수집가의 기본 이, 물방 일 가져가면서 물방까지 올려줬습니다. 와, 진짜 이거 몇 개를 쓴 거야? 차라리 처음부터 할걸. 재물이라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육백 다이아 쓰고 뭐 이 정도 했다 치면 만족해야겠죠? 그래서 오늘 올린 거는 근댐 일 올라갔고요, 금명일 올라갔고요, 물방일 올라갔고 에이치피 삼십까지 올라가면서 총 이천육백 다이아 오만 오천 원을 샀습니다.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지고 판도라 채워주고 하면 이제 다음 달 되면 또 근댐일 올릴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달 되면 또 근댐일이나 금명일, 물방까지도 올릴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솔직히 다른 사냥터 가봤자 물방일에 근댐일, 금명일은 얼마 차이가 안 날 거예요. 그래도 이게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은 또 차이가 나서 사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컬렉션 한번 다 부셔봤습니다. 네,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